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요, 사주풀인데요. 화하고 토가 많은 사주요. 화토, 예, 화토가 많은 사주, 그리고 재생살이 되는 거, 예, 재가 살을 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닙니까? 재가 살을 생하는 거는 이 사람 일주가 임수일주, 수, 그러니까 요게요, 내 재죠. 이 사람의 재 아닙니까? 요게 관을 생해주죠. 그러니까 재생관을 하는 거죠, 사실. 재생관인데 이게 여기다 힘을 실어주면, 여기다 힘을 실어주기도 못한다고요? 이 토관이 세지겠죠. 그래서 나를 치는 게 강해지는 거죠. 이것을 재생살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 수가 토로부터 강한 극지를 받게 되는 거죠. 이게 그 사주입니다. 그죠? 자요. 무토, 그죠? 무토, 무토, 술토, 술토, 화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 수일간인데, 자, 이게요. 여기 또 이렇게 숨어져 있죠. 이렇게 인오합 화를 만들어내고, 인오 오술합이죠. 그러니까 오술합 이렇게 오면요, 여기에 인도 불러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인도 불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오술 화국 화생토로 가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수가 어떻게 되겠어요? 예, 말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화 속에 불난 그 구덩이 속에 물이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연탄불에다가 라면 한 끓여 먹으려고 물을 얹어 놨는데 내가 잠깐 딴청을 잊어버리고 있다가 가서 보면 다 쪼그라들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이분한테는, 임수일간한테는 이 화가 재가 되죠. 자기 돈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예, 이게 재가 되는데 이게 자기 처가 되죠. 그러면 이 처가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인오, 그러니까 옷을 화로 화국을 만들어 놓고 있잖아요. 그래서 화생토를 도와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게 얘랑 합해가지고, 예, 화생토에서 토국수를 만들어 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살인, 예, 무토를 생해주고, 그죠? 예, 토국수로, 그러니까 토국수로 나를 치고 들어오니까 어때요? 재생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재살 태왕격이 되는 거죠. 엄밀히 얘기하면 이 사주를 어떻게 해요? 재, 예, 살, 예, 태, 왕, 아, 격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재살 태왕격. 저는 이거 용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 사주 풀어가는데 용어 알아가지고 사주 용어를 많이 알면, 그죠? 그러면 사주 잘 풉니까? 천만의 만 말씀, 천만의 만, 저는 천만의 만, 이게 말이 왜 이렇게 돼요? 이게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용어를 많이 알아서 사주를 잘 푼다? 그건 아니는 거죠. 요 사주 구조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수생목, 목생, 화생토, 토생, 금생수로 간다. 요거, 그죠? 상생상극을 어떻게 자기가 이해하고 꿰뚫느냐에 따라서 사주풀이의 달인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동원사주는 뭐예요? 내가 공부해서 내 사주 알기 프로젝트 아닙니까? 그러니까 남을 봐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죠. 내 운명을 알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용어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사람한테는 수가, 임수가 화가 돈이 되는데 이 화가 화생토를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화생토해진 이 토가 어때요? 나를 더 치게 되는데 일조를 하고 있다. 이 처가 어때요? 좋은 처입니까? 자, 이게 물을 막았어요. 지금 토들이 물을 막았어. 이 토들이 물을 막았다는 거죠. 이렇게 토들이 여기에 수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지금 물을 막았어요. 아니, 물은 한 바가지밖에 없는데 이 토들이 어마어마한 토를 갖다 덤프토로 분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수는 어떻게 해요? 말라가겠죠. 물이 적어서 어떻게 해요? 바닥에 드러난 이 상황이죠. 이게 우리가 보게 되면. 그리고 물은 적고요. 아, 물이 거의 없다. 물은 적고, 그죠? 흙이 많아서 결국 썩은 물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이게 이 썩은 물을 새도 안 와요. 이 썩은 물 누가 먹으러 옵니까? 아무도 안 오잖아요. 그리고 이게 화가 돈인데 이게 없어지는 거죠. 내 돈이 어떻게 해요? 화생토, 화로 변질돼, 이게 토로 변질됐잖아요. 내 돈이 토로, 관으로 가버렸잖아요. 그러면 어떻다고요? 이게 돈 떨어지죠. 신발 떨어지죠. 예. 애인마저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여자가요, 남자 입장에서 보는 겁니다. 이 남자 사주, 남자 입장에서 보면 이 여자가 어때요? 예, 좋은 처입니까? 예, 악녀죠, 악녀. 자, 악녀를 만나서 데이트하는 거죠. 이 여자가 나한테 절대 좋은 역할을 못하죠. 이 여자를 만나서 데이트하다가 결혼을 했어. 결혼하면 어떻게 돼요? 악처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악처라는 겁니다. 나한테 어떻게 한다고요? 예. 이 토관을 도와줘서. 그러니까 경찰이 왔는데 경찰의 편을 드는 거, 이 사람이. 그죠? 이게 악처죠. 자, 관살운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 사람이 관살운이 들어오게 되면 관이 과중되는 거죠. 그죠? 관이 나한테 어떻게 해요? 이런 경우에는 나를 죽이는 거 아닙니까? 관살운이 들어오게 되면. 그래서 잘못되면 이 세상을 하직하게 되고요. 또 생이 여사라고 그래서 이렇게 생이 여사, 성이 여사다 이렇게 나오죠. 살아도 죽은 것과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관살이 만약에 관살 대운이 들어와 있고 또 관살 세운이 들어와 있다면요, 그러면 귀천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됩니다. 임수 하나 막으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막대한 토를 갖다 놨다는 거는 모기 보고 총 쏘는 격 아닙니까? 여기 가도 저기 가도, 그러니까 이게 관이 많으면요, 여기 가도 저기 가도 동네 북이고 왕따를 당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답답한 팔자죠. 수가 흘러가야 썩지 않는데 수가 이렇게 폐색된 거죠. 그러면 수는 뭡니까? 여기서 이 수는 우리가 남자니까 수는 신장, 방광, 전립선이 되죠. 이 수는 신장, 그죠? 방광, 전립선 아니에요? 이게 전립선? 전립선이 되는데 또 수는 뭐예요? 지혜죠. 이 지혜가 흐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뭔가 머리를 써서 한다 그러면요, 이거는 썩은 머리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가 앞선 머리가 아닌 거죠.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머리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폐색돼서 썩은 지혜 아닙니까? 야, 그런 얘기는 하지도 마라. 이런 아이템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자, 이렇게 해서 사주에 다자, 글자가 많다는 거죠. 다자가 많으면요, 무자다 이렇게도 합니다. 무자도 이렇게 하는데, 아니 글자가 있는데 어떻게 없는 글자로 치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관이 많으면요, 직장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직장 저 직장 다 옮겨 다니는데 소문 나잖아요. 그러면 막상 자기가 일하고 싶어도 거기서 받아주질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관이 많으면요, 직장 구하기가 어렵다 오히려. 그죠? 자, 이게 또 직장을 나갔을 때 이렇게 직장이 많잖아요. 이렇게 직장이 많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루 일하고 한 이틀 쉬어야 되는 거죠. 왜? 피곤하지 않습니까? 예? 이 일 저 일 다 시키는 거 아니에요. 이 직장에서 왕따 당하니까. 김씨 이것 좀 와서 해줘요. 그러니까 와라 가라 불려다니는 데가 정신없다. 그러니까 엄청 피곤한 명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루 일하고 2, 3일은 쉬어야 되는 명이 이 재생살된 이런 명이 된다는 얘기죠.
직장에 나가면은 이렇게 일이 많게 되면요, 어떻게 하냐면, 솔직히 직장 나기가 겁나는 거죠. 왜? 감당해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죠. 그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없기 때문에 또 가면 무슨 일을 시킬까 이렇게 겁이 많은 겁니다. 겁이 나는 거죠, 미리. 예. 고로 이런 이게 자, 이렇게 해볼게요. 이거를 남자명에서 이제 보지 말고 여자명에서 한번 보자고요. 여자명으로 보게 되면은, 여자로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이게 여자야. 그러면 관이 많네요. 관살이 혼잡해 못해서, 자, 여자는 이게 뭡니까? 자기 돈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네요. 내가 돈 벌어서요, 남편한테 돈 주죠. 이게 재생관 하는 거 아닙니까? 재생관인데 이 남편이 나를 두들겨 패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주명이 여자라면 어떻게 되냐면은, 처녀 때 사법고시 하는 사람을 뒷바라지 하는 겁니다. 이게 재생살인데 내 돈 벌어가지고 이 남자를 사법고시에 패스하게 했다 이겁니다. 예, 그죠? 내 돈으로 내가 벌어서 이 남자를 갖다 출세를 시켰더니 나를 치는 형국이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배신 배반을 당하게 됩니다. 이런 명들은 이 남자를 절대 도와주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여자는 또 이렇게 남자가 많게 되면 어때요? 여자가 관살이 많게 되면은 어딜 가도 일하는 허들의 일이 많아요. 예, 이 일 저 일이잖아요, 이게. 또 이렇게 관살이 많으면 이 여자는 반드시 남자를 상대로 하는 그런 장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뭐 옷가게를 해도 여자 옷이 아니라 남자 옷, 뭐 밀리터리 옷이라 군인이 입는 옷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남자를 상대로 하는 신발가게라든가 남자를 상대로 하는 그런 직업을 갖는 게 이분한테 맞다는 얘기가 됩니다. 또 남자가 이렇게 많게 되니까 어떤 사람이 자기 신랑인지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밖에 나가면 인기는 있어요. 내가 여자인데 이렇게 내가 남자들이 이렇게 삥 둘러 앉아 있는 거죠. 인기는 있는데 자기 남자가 누구 남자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조가 좀 없게 됩니다. 또 이게 여자라고 봤을 때, 자, 이분이 지금 금이 꼭 필요하죠. 그죠? 금이 누구예요? 금생수를 받아야 되잖아요. 이분이 금생수를 해줘야 되는데 이 금은 누굽니까? 이분한테는 자기 엄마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엄마가 금생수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친정을 자주 가게 됩니다. 또 친정을 간다고 남편한테 얘기했을 때, 여보 걱정하지 말고 한 열흘 푹 쉬었다 와, 이러면 올 때 생기가 있어서 오게 됩니다. 또 이분들은 만약에 친정이 멀어서 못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화 통화라도 자주 하는 게 좋습니다. 왜? 어머니가 힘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